자, 이제 소독한 칼을 가지고 자를 거예요. 자르는데 여기 보시면 알다시피 여기도 뿌리가 있고 여기도 뿌리가 있죠. 그러니까 요거와 요거 사이를 여기를 이렇게 하나를 잘라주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보면은 아직은 옆에서 자라긴 하지만 조금 더 굵어졌을 때 그때 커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몬스테라는 너무너무 생명력이 강한 식물입니다. 그래서 비염이 있는 자녀를 둔 부모님이라면은 저는 이렇게 수경으로 몬스테라를 키우도록 그렇게 권장을 합니다. 왜냐하면은 가습기 역할을 대신 해주거든요.